안녕하세요. 엄실모 채널을 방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네이버 카페에서 엄마표 영어 실천 모임을 운영 중인 동빈아빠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지난 시간에 엄마표 영어는 엄마가 직접 가르치는 것이 아니고요. 페이스메이커 그리고 조력자로서 이제 환경을 만들어주는 그런 역할로 충분하다고 말씀드렸는데요. 그래서 지금 이 이제 화면에 아주머니처럼 너무 흥분하셔가지고 이렇게 막 화내시면서 이렇게 부담을 갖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엄마표 영어 꼭 해야 되는 걸까요? 라는 질문에 저는 영어 전공자로서 그리고 다년간 공교육, 사교육에서 아이들 많이 지도해본 경험을 봤을 때 엄마표 영어에 저는 답이 있다고 저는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네, 제가 지난 시간에 왜 엄마표 영어에 관심을 갖게 됐는지 이제 이유를 말씀드린다고 말씀드렸었는데요. 사실 어떤 좀 계기가 있었어요. 학교에서 제가 이제 아이들 가르칠 때는 몰랐는데 이제 좀 사교육을 좀 시작하면서 그 강남에 있는 유명한 디귿치읓동에서 한 아이를 제가 코칭을 한 적이 있었는데, 이 친구 같은 경우 정말 보고 제가 많이 놀랐거든요. 일단 너무 아이가 좀 문제가 여러 가지 문제가 많이 있었는데 그 문제가 생긴 그 이유는 곧 알 수 있었습니다. 왜냐면 그 학원 같은 경우는 굉장히 유명한 학원이었는데, 그 학원 모토가 미국 아이보다 영어를 더 잘하는 아이로 만들어드리겠습니다. 네, 이런 학원이었거든요. 사실 그 아이가 뭐 초등학교 3학년이었는데 미국 아이들, 현지 아이들 4학년이 배우는 교재를 가지고 수업을 하고 있더라고요. 근데 이 친구 같은 경우는 또 영어가 그렇게 뭐 아주 유창하지도 않은 친구였는데 그 미국 교과서 가지고 수업을 하다 보니까 아이가 정말 거의 좀 멘붕 상태에 있었거든요. 혹시 이 가방 안에 뭐가 들어있는지 아세요? 이거 지금 그 디귿치귿동 가면 흔하게 볼 수 있는 장면인데 아이들이 그 미국 교과서 너무 무겁다 보니까 백팩에는 못 갖고 다니고 이런 식으로 캐리어 가방에 이렇게 들고 다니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사실 그 친구 같은 경우도 뭐 정말 심각했거든요. 뭐 틱은 물론이고 뭐 분노 조절 장애, 그리고 자기 막 팔도 막 물어뜯고 손목도 물어뜯고 좀 상태가 심각해서 제가 어머니 상담 들어가지고 그 학원을 좀 그만두시고 그 자기 수준에 맞는 재밌게 영어 책 읽는 곳으로 제가 이렇게 옮겨드린 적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걸 보면서 진짜 아, 우리 아이만큼은 그렇게 키우고 싶지 않다라는 생각을 굉장히 좀 강하게 했었던 것 같아요. 그런데 그 문제가 강남에 있는 특정 학원의 문제만 아니더라고요. 제가 나중에 다른 지역에서 살고 있는 분 이제 코칭을 해드린 적이 있었는데 그 어머니가 저한테 아주 걱정스럽게 그 학원 숙제를 문의해 주신 적이 있으셨어요. 바로 지금 이 화면에 보이는 이 교재, 이 숙제였는데 그 아이가 숙제를 너무 못하겠다고 막 울면서 근데 힘들어 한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숙제를 봤더니 미국 대학생들이 보는 교재더라고요. 그래서 뭐 시험의 종류, 그것도 객관식, 단답형, 에세이, 뭐 이런 미국 대학생들이 보는 교재를 그냥 한 부분을 발췌해서 그 부분을 번역해 오라는 숙제를 내주니까 아이가 당연히 어렵게 느낄 수밖에 없겠죠. 그 아이는 이제 초등학교 3학년 아이인데 이렇게 간단한 reader's book으로 지금 배우는 단계에 있는 친구였거든요. 그러니까 당연히 이 숙제가 어려울 수밖에 없고, 제가 나중에 한번 따로 다뤄드리고 싶은데, 영어교육 이론에 I plus 1 theory라는 게 있거든요. 그래서 그게 뭐냐면 지금 자기 학생의 그 배우는 수준보다 약간 높은 플러스 1만큼 정도 되는 수준의 그 내용을 공부해야지 그게 언어 습득이 된다는 그런 이론인데, 뭐 I 플러스 10, I 플러스 20가 돼버리면 그건 정말 아이한테는 아무런 도움이 안 되고, 그 제가 아까 말씀드린 그 강남의 디귿치귿동에 있는 아이의 말을 빌리자면 아동 학대에 가까운 거거든요. 그런데 이제 문제는 동빈이 같은 경우도 유치원 다닐 때 영어를 되게 싫어하고 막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나중에 한번 교재를 보니까 동빈이도 너무 어려운 교재를 공부하고 있더라고요. 그때 뭐 ABC도 한창 뭐 당연히 몰랐을 때였는데 보니까 막 원서 교재를 가지고 수업을 이제 하고 있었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문제가 지금 우리 영어 교육에 처한 좀 큰 문제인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동빈이 같은 경우 유치원 때 영어의 흥미를 완전히 잃어버려서 초이 때까지 영어 학습을 거의 하지를 못했거든요. 그리고 사실 여러 가지 문제가 있어서 공부보다는 주말마다 막 시골에 가서 신나게 뛰어놀고 막 그랬거든요. 지금 사진이 제가 충남 어느 아주 산골짜기에 제가 이제 마련한 시골집인데요. 주말마다 여기 내려가서 신나게 놀고 뭐 낚시도 하고 뭐 다른 뭐 시골 친구들과 신나게 막 뛰어놀면서 막 발산을 한 것 같아요. 그러면서 힘들었던 그런 문제들이 많이 좋아진 계기가 됐거든요. 그래서 지금 동빈이 같은 경우 보면 제가 엄마표로 진행하면서 그 너무 어려운 교재 말고 자기가 좋아하고 흥미로운 그런 소재를 자기가 마음대로 이제 공부할 수 있게 하니까 지금 영어 굉장히 좋아하고, 그리고 그때 어릴 때 신나게 뛰어놀아서인지 모르겠지만 뭐 공부에 대한 스트레스가 크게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아주 환하게 밝게 웃는 그 동빈이 모습 볼 때마다, 아, 그래도 그때 강남에 있는 그 친구처럼 그렇게 어려운 학원에 보내지 않고 엄마표, 저 같은 경우 아빠표겠죠. 아빠표를 진행하기를 너무 잘했구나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사실 어저께 동빈이가 자전거를 타다가 교통사고를 당했어요. 그 전화를 받고 이제 그 현장으로 달려가는데, 아, 정말 오만 가지 생각이 다 나더라고요. 아, 네, 이거 지금 이 장면은 어저께 그 응급처치 받고 있는 장면이고요. 그 응급차에서 찍은 사진이고, 다행히 크게 다치지 않아서 그 당일날 이제 응급실에서 퇴원할 수 있었거든요. 근데 사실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뭣이 중한디. 네, 아마 동빈이가 크게 다쳤더라면 아마 제가 지금 이 영상을 찍고 있진 않겠죠. 그리고 아마 제가 지금까지 하던 것도 계속 열심히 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도 들더라고요. 네, 그래서 사실 뭐 영어, 우리 아이가 혹시 영어 좀 싫어하거나 좋아하지 않는다고 해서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지금 행복하고 우리 아이가 건강하다면 사실 그것만으로도 감사할 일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영어를 혹시 싫어한다고 하면 지금부터라도 재미있는 교재, 그리고 아이가 좋아하는 교재로 매일같이 실천해 나가시면 돼요. 아무튼 지금까지 제가 그 엄마표 영어를 시작한 계기에 대해서 간단히 말씀드려봤는데요. 여러분들도 혹시 어떤 계기로 엄마표 영어에 관심을 갖게 되셨는지, 또 시작해서 지금 진행 중이신지, 네, 아래 댓글로 함께 공유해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그리고 혹시 시간 되시면은 또 엄마표 영어 실천 모임 카페에 오셔가지고 서로 함께 많은 얘기 나누고 또 서로 격려와 응원을 하면서 우리 재밌게 엄마표 영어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다음 시간도 다른 이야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